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를 통해서 질문을 주셨는데 어느 피부경화증 관련 항체 양성이 나오신, 센트로미어 항체 양성이 나오신 어느 여성분의 질문입니다. 어, 항센트로미어 항체가 양성으로 나온 경우에 피부경화증 관련 증상들이 나오신 경우에 뜸 치료는 괜찮은가? 라는 질문입니다. 쌀쌀해지니 추위에 워낙 약해서 레이노가 무섭습니다. 이분이 레이노가 나타난단 말이에요. 이 센트로미어 항체가 양성인 분들은 CREST syndrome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R이 레이노 현상이 나타난다. 레이노 현상이 나타난 분들 중에서 이 센트로미어 항체가 양성인 경우가 있다. 그래서 저번에 설명을 한번 드렸죠. 이 센트로미어 항체가 어떻게 해석되는가? 비교적 경과가 양호한 CREST 증후군에서 검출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CREST 증후군은 뭐냐? 짧게 말씀드리면 C라는 것은 칼슘이 침착되는 거, 피부가 석회화된다. R이라는 게 레이노드 증후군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이 글 주신 센트로미어 항체 여성분은 이 레이노드, 손가락이 하얗게 변하거나 파랗게 변하는 레이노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센트로미어 항체가 양성으로 나오신 분이에요. 근데 뜸이, 뜸이 어떻냐고 질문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어, 센트로미어 항체는 CREST 증후군, 루푸스, 그리고 혼합성 결체조직 질환에서 진단이 되는 것이라 말씀드렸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지금 뜸 치료 중입니다. 뜸 치료를 잘 받고 있는데 잘 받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번 달 병원 결과로는 레이노에서 삼 점 나오고 항체에서 삼 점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이 면역력을 올리는 거, 면역력을 올리는 음식이나 약제나 치료법은 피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 면역이 상승되면서 면역계가 깨진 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홍삼이라든지 인삼 또는 어, 닭고기라든지 양고기, 어, 오골계 이렇게 몸의 면역력을 올리거나 체온을 올리는 음식이나 약재, 식품은 자가면역 질환에 좋지 않다. 특히 이 경화증, 피부 경화증 나오신 분들은 루푸스 환자분들과 관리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셔야 돼요. 루푸스에서도 체온을 올리거나 면역력을 상승시킨 것은 굉장히 안 좋다. 루푸스라는 것은 체온이 올라가거나 고열이 발생되면서 루푸스 활성도가 올라간다. 루푸스 증상이 악화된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심하면 심장과 폐에 물이 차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이 나면서. 그래서 열이 올라갈 수 있는, 면역력이 올라갈 수 있는 음식이나 식품은 피해야 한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은 어 제가 아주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뜸이 괜찮냐고 물어보셨죠? 센트로미어 항체, 항해항체가 양성이다. 자가면역 질환이 발생한 상태이기 때문에 뜸은 면역력을 올려주고 체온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좋지 않다. 뜸은 피부경화증, 자가면역 질환에 좋지 않다. 암 환자분들이나 일반적인 건강기능 증진을 시키기 위한 면역력 상승에서는 좋을 수 있지만 자가면역 질환, 루푸스나 피부경화증에는 뜸은 좋지 않다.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체온을 올리거나 면역력을 상승시키는 것은 절대 피하라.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